어, 사실 이 수사가 시작된 것은 이미 문재인 정부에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 그 당시에 제대로 했다라고 하면 뭐 지금까지 올 이유도 없지 않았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지금 유동규 씨의 진술에 의하면 본인이 압수, 압수수색 당할 당시에, 체포될 당시에 에, 뭐 김용 씨가 전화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난해 구월 이십구일 경기도 용인의 한 거리, 인도 위로 시커먼 물체가 떨어집니다. 대장동 특혜 비리에 연루된 유동규 전 본부장이 검찰 압수수색 직전 창밖으로 던진 휴대전화입니다. 검찰은 이 휴대전화를 회수해 분석한 결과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측근인 정진상 실장과 김용 부원장과 수시로 연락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정 실장은 압수수색 전날부터 유 전 본부장과 여러 차례 통화를 시도했습니다. 당일에도 새벽 다섯 시부터 여섯 시 오십삼 분까지 세 번 전화를 했는데 유 전 본부장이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일곱 시 이십 분 안 좋은 마음 먹지 말고 통화하자 동규야라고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그 뒤 여덟 시 팔 분에 통화가 이루어졌고 칠 분 삼십구 초 동안 마지막 대화를 나눴습니다. 십 분 뒤 검찰이 문을 두드리며 들이닥치자 휴대전화를 내던졌습니다. 유 전 본부장은 압수수색 직전 정 실장이 휴대전화를 버리라고 지시했다고 검찰에 진술했고, 검찰은 정 실장에 대해 증거인멸 교사 혐의를 적용할 방침입니다. 김용 부원장과는 압수수색 전날 밤 오 분 이상 영상통화를 했습니다. 검찰은 최근 성남도시개발공사 직원을 조사해 김 부원장이 여러 번 유 전 본부장을 찾아와 독대했다는 진술을 확보하고 두 사람 간 유착관계 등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김용이나 정진상 씨가 어, 우병우 씨를 안심시키기 위해서 얘기한 것일 수도 있지만 또 다른 한편에 있어서는 경찰이 하루 만에 찾아내는 휴대폰을 왜 못 찾았느냐 이런 얘기를 생각해 보면 어, 사실상 그 당시에 검찰은 이 수사를 무마하기 위해서 애쓴 거 아닌가 하는 <laughs> 의혹도 사실 가질 수가 있죠.
이제 지금 상황이 그 상당히 이재명 대표한테 불리하게 작용하고 있는 건 틀림없습니다. 굉장히 힘든 형국이고. 그러나 저는 이제 법률가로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 우리 헌법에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있고 불이익한 때는 피고인의 이익으로, 의심스러울 때는 어쨌든 피고인 말을 더 하는 그 헌법의 무죄 추정의 원칙이 여전히 작동이 돼, 견지가 돼야 되고, 그리고 유죄 판결이 확정되기 전까지는 그건 그대로 돼야 된다.
예.
저는 제가 아는 이재명은 정말 굉장히 가난하게 살았지만은 돈에 대한 욕심, 예, 그런 걸 갖다 전, 아주 오래전 뛰어넘은 사람입니다.
예.
예, 그런 면에서는 뭐 오랫동안 제가 지켜보고 관계를 맺었지만 불법 정치자금 어디 가서 공짜로 받아먹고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음.
예, 본인이 잘 주지도 않고요, 사실요.
예.
예, 공짜 밥도 잘 안 삽니다. 그런 의미에서는요.
예.
지금 이제 여러분들께서 막 많은 의혹을 제기하고 듣다 보면 다 그게 사실인 것처럼 기성사실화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막 엄청 뭐 죽일 놈이다. 이러한 악의적인 여론에 잘못하면 재물이 될 수도 있다. 그러나 하나라도 억울한 일이 생기지 않도록 검찰이 공정하게 수사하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또 신빙성 있고 가치 있는 증거에 의해서 뒷받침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저는 의원님
검찰이, 검찰이 객관적인 <clears throat> 그 중립적인 수사를 해야 되는 거는 저도 백 퍼센트 동의하고요. 그다음에 이게 명확하게 밝혀지기 전까지는 무죄 추정의 원칙을 적용을 받는 것도 맞는데, 민주당에서는 지금 뭐라고 얘기하냐면 유동규 본부장이 저렇게 폭로하고 진술을 하는 것이 검찰의 회유를 받은 것이다. 이 의원님도 변호사시고 잘 아시겠지만 검사들이 그렇게까지 허술하게 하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유동규가 한마디 한다고 이게 영장이 나오고 유죄 판결을 받을, 말씀하신 대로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있기 때문에 저도 특수수사를 많이 해봤지만 피의자들이 무슨 고결한 목적을 가지고 진술을 갑자기 바꾸는 것이 아니라 딱 말씀하신 대로 아 이게 나한테 유리하니까 이해관계에 따라서 진술을 바꾸거든요. 그걸 알기 때문에 아우 나는 다 필요 없고 당신만 잡아놓으면 되니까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몇 번을 미루다가 그럼 이 사람이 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얘기가 맞는, 맞다는 것을 스스로 증명하기 위해서 예를 들면 그때 어느 지, 어, 지하실에 가서 돈을 주고받았기 때문에 거기 씨씨티비를 키면 나올 겁니다. 그럼 이제 검찰이 가서 그걸 확인을 하는 거거든요. 그, 그런 식으로 증거들을 모아 나가는 건데 이제 제가 걱정스러운 것은 이게 이렇게 의혹이 많으니까 인정해라 하는 것이 아니라 민주당의 대응 논리는 너무 피상적으로 유동규가 검찰의 회의를 받고 저렇게 진술했다. 그러니까 그 논리 들어가면 지금 증거는 없고 그 진술 하나뿐이다. 이렇게 가는 것인데
너무 저 사회자가 말씀을 많이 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아, 잠깐만 내가 여기 사회자 말씀에 잠깐만 이제 반박을.
위험하지 않을 예. 예.
사회자가 중립성을 좀 지켜야 돼.
알겠습니다.
중립은 안 지켜도 좋은데요.
예.
분량은 좀 지켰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너무 많아요 지금.
<laughs> 분량을 시켜.
벌써 토크쇼에 지금 뭐 하는 거지?
죄송합니다.
예.
분량 욕심을 내세요.
반성을.
민주당 일부에서 그 검찰의 회유, 뭐 압력, 뭐 그게 막 겉으로 드러나서 법적인 문제까지 드러날 정도의 그렇게 거칠게 하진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실제로 검찰이 회유 안 했겠습니까? 야, 당신 솔직히 얘기를 해. 어? 당신 형량에도 다 참작하고 구형에도 해줄게. 뭐 이런 얘기 했겠죠. 그건 미루어 짐작되는데, 예, 그쵸.
아, 그야 상식이지. 그게 뭐.
근데 그거 했다고 해서 진실이냐 아니냐의 문제를 좌우하는 건 아니죠. 예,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해관계를 계산하는데 분명히 어떤 되는 도움되는 얘기를 했을 것이고, 그러면 검찰대로 하는 것이 자기한테 이익, 법적으로 이익일 것이다라는 판단이 섰으니까 그렇게 했겠죠. 그래서 저는 민주당에서 검찰의 회유 압박이 있었을 것이다라는 부분으로 몰고 가는 건 포인트를 잘못 짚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빈 교수.
그것이 진실이냐 아니냐가 중요하죠.
맞아. 저도.
검찰이 이재명 대표의 허위사실 유포 재판에 유동규 전 본부장을 증인으로 신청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선거법 재판은 어떻게들 예측하십니까?
사실 뭐 유동규 씨가 직접 선거법 재판에 참여를 뭐 증언을 하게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현재도 이미 불리한 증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어, 가장 최근에 나온 증거에 의하면 어, 지난 이월 달이었죠. 어, 이재명 시장과 가까운 인사가 선거 캠프에도 참여한 인사가 어, 김문기 씨 집에 찾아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어, 이것은 뭐 갑자기 물어봤기 때문에 블랙아웃 된 것이다. 뭐 이제 그렇게 설명을 한다라고 하면 나오는 질문은 그거죠. 어떻게 블랙아웃이 그렇게 자주 될 수 있느냐. 아, 검찰의 공소장에 의하면 이재명 대표가 방송마다 나가서 김문기 씨를 모른다라고 얘기한 몇 개의 예를 다 뽑아놓은 거 아니겠습니까?
호주 여행을 십일, 십일 일이나 같이 갔다 오셨는데 어떻게 모를 수가 있느냐라는 게 좀 논란이 됐어요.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하위 직원이기 때문에 뭐 그 사람들은 저를 다 기억하겠죠, 당연히. 저는 그 기억에 남아있지 않은 사람이었는데 제 전화번호부에 입력은 돼 있는데 왜냐면 그때 통화를 여러 차례 했기 때문에. 근데 그 사람이 그 사람인지는 연결이 안 됩니다. 네.
그렇습니까? 뭐 그럼 기억의 혼선, 뭐 이렇게 기억의 착오, 뭐 이렇게 보면 될까요?
음, 아니, 저는 기억이 없어요.
하위직 실무자인데 같이 갔으면 그 사람이 얼굴이야 제가 봤겠지만 그 사람이 이 사람인지를 여러분은 어떻게 압니까? 그 사람을 제가 왜 특정하게 기억을 못하냐고 하면 그게 적정한 지정일까요?
한 번은 기억이 갑자기 안 날 수 있지만 어떻게 연달아서 블랙아웃이 되느냐. 아, 뭐 말이 안 되는 상황이다.
예.
이렇게 볼 수 있죠.
그거에 두 가지지 않습니까? 일단은 김문기 씨 알았느냐 몰랐느냐.
네.
그동안에 이제 밝혀진 건 바로 뭐냐면 두 분이 회의석상, 그다음에 저 호주 출장을 갔고 거기서 세 사람, 그러니까 이재명, 유동규, 그다음 김문기 처장이 셋이서 골프를 쳤단 말이죠. 심지어는 이 김문기 처장의 그 핸드폰에 뭐라고 저장됐냐 이름이 이재명 변호사로 돼 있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오래전부터 알았고 그 이후로도 선물을 주고받는, 선물을 주는 관계였다. 이렇고 그러니까 결정적인 게 바로 뭐냐면 김문기 처장이 사실 그 핵심 사업의 책임자잖아요. 실무 책임자로서 여러 차례 들어가서 대면 보고를 했다는 기록이 지금 나온 거고요. 두 번째는 그, 그 국토교통부로부터 협박을 받았다.
국토부 장관이 도시관리계획 이거 변경 요구하면은 지방자치단체장은 반영해야 된다. 의무조항을 만들어놨습니다. 이걸 가지고 만약에 안 해주면 직무유기 뭐 이런 걸 문제 삼겠다고 협박을 해서.
근데 그것도 성남시에서 의뢰를 하거든요. 그쪽 공문을 보내요. 국토부에다가 이게 강제사항이냐. 그랬더니 국토부에서 강제가 아니라 저기 판단해라.
저기에 따라서.
<laughs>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 그래서 그 사실이 또 그 성남시장한테 보고까지 됐거든요. 이게 지금 딱 증거로 다 나와 있다는 거고, 마지막에 뭐였냐면 그거예요. 경찰이 그걸 다 모아놨다. 검찰이. 발언한 횟수들을 다 모아놨거든요. 그건 바로 뭐냐. 지난번 재판에서 삼심에서 뒤집어진 게 그거잖아요. 사람이 이렇게 질문을 받다면 엉겁결하게 얘기를 할 수 있지, 그게 정말 의도를 가지고 한 거짓말이라고 할 수 없다 라고 하니까 이것은 의도를 가지고 한 거짓말이다라는 걸 밝히기 위해서 인터뷰마다 그다음에 방송마다 했던 이 모든 걸 다 모아놨더라고요. 우리가 흔히 말하면은 백만 원이 기준선이지 않습니까? 당선 무효형인데 대개 그 백만 원짜리들 유죄 판결을 받은 거 보면 사실 지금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들이거든요. 근데 중대한 거짓말이에요. 왜냐하면은 이거 김문기를 몰랐다는 건 대장동 사업 비리에 관련된 거짓말이고, 그다음에 두 번째 이건 국토부 이 관련 거짓말은 백현동 사업이거든요. 둘 다 일조짜리 몇천억짜리 비리 사건들에 관련해서 아주 중대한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이건 뭐 빠져나갈 수 없다고 봅니다.
그 사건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유포죄 그것만 보면 주관적인 영역에 속하는 애매모호한 부분이고 또 그게 그 사실의 아주 본질적인 부분이 아닌데 이게 본인의 정치적 운명, 그게 결국 또 당의 그 정치적 큰 타격까지 줄 수 있는 사안일까라는 점에 좀 회의적이었습니다. 그렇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후에 진행된 상황을 살펴보니까 그렇지가 않고 매우 중대하다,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게 대장동 건이니 백현동에 관련된 부분을 숨기기 위해서 일단 모른 거로 했다고 한다면 가벼운 지엽적인 부분은 아니지 않느냐. 그래서 이거를 그냥 가볍게 생각을 어, 대응할 성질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